어, 꿉꿉해, 꿉꿉해. 온 집안이 덥고 습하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방안을 뽀송뽀송하게 해줄 미니 제습기. 작지만 강한 제습을 경험해보세요. 강력 추천! 우리 고객님들 여름나기 잘하고 계세요? 야, 이제 본격적인 여름 시작인데요. 요즘에 또 비가 막 주룩주룩 몇 날 며칠 와가지고 덥고 습하고 불쾌지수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네, 이때 또 가장 큰 고민이 이 빨래. 야, 빨래만 하면 잘 안 마르니까 쉰내나고 막 냄새나고 이 꿉꿉한 그 상태로 막 외출을 하시는데 얼마나 얼마나 찝찝해요. 여기 뒤에 빨래 보이시죠? 어우, 빨래가 축축 늘어져 있어요. 아주. 이 빨래뿐만 아니라요, 집안 곳곳에 곰팡이 피지 않으세요? 곰팡이 냄새 나죠? 여름나기가 무척이나 까다로워요. 거기에다가 싱크대에서는 세균이 막 번식하니까 악취 올라오죠. 음식물 쓰레기 부패하죠. 화장실은 물기도 잘 안 빠지죠. 야, 거기에다가 옷장은 또 얼마나 이 관리하기가 힘든지 옷들이 막 다 늘어지고 냄새나고, 또 비싼 옷들은 잘 관리해 주셔야 되는데 환기가 잘 안 되니까 옷들이 상하기가 십상이에요. 제일 문제인 건 이 수면인데요. 제가 요즘에 자다가 계속 깨거든요. 너무 덥고 습하니까 이 등에 땀이 배겨가지고 계속 막 뒤척여가지고 아침에 일어나 보면 침대가 아니라 어디서 자고 있는지 아세요? 땅바닥에서 자고 있는 거예요. <laughs> 우리 고객님들도 그렇죠. 이불이 꿉꿉하니까 덥기만 해도 막 찝찝하고 축축하고 밤새 뒤척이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잠을 잘 못 자요. 아, 여름이 참 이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공감이 되실 텐데 온 집안이 습하고 덥고 찝찝하고 이걸 어떻게 해결하냐? 바로 와, 퓨어코치 엘이디 무드등 미니 제습기가 여러분의 방을 쾌적하게 상쾌하게 바꿔줄 거예요. 여름에 정말 필수 필수 필수이죠. 제습기는 꼭 필요합니다. 이 꿉꿉하고 찝찝한 여름나기를 도와줄 퓨어코치 미니 제습기를 준비했는데요. 야, 무려 일 점 오 리터 대용량으로 방 안, 큰 방이든 작은 방이든 물론이거와 뭐 화장실에 둬도 좋고요. 주방이나 뭐 거실에 둬도 아주 거뜬한 대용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정말 강력 제습이어서 미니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방 안을 쾌적하게 바꿔주는데요. 이 퓨어코치 제습기가 온 집안의 습기를 강력하게 빨아들입니다. 디자인도 보시면요, 색상이 화이트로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이 부드럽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제작됐어요. 그래서 어디다가 놔도 예쁜 심미적인 디자인까지 갖췄고요. 야, 게다가 엘이디 무드등 기능까지 됩니다. 야, 온 집안의 분위기까지 살려주는 이 조명들.
오색빛이 막 빛나고 있는 거, 바뀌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무드 있는 연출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물통 잠금 버튼까지 있어서 들고 다니실 때 물 흘릴까봐 걱정 많으셨잖아요. 이 땅바닥에 혹시라도 흘리게 되면은 이 집안이 물바다가 되는데 그걸 방지해주는 이렇게 잠금 버튼 기능까지 아주 디테일하게 작은 것 하나하나도 신경 써서 만든 퓨어코치 제습기입니다. 들고 다니기 편하게 손잡이도 있습니다. 더 대박인 건요. 어, 제습기 같은 경우에는요, 하루 종일 틀어놔야 되잖아요. 그래서 전기요금 좀 걱정이 많으실 텐데, 야, 온종일 내내 틀어놔도 한 달 전기요금이요, 천백 원밖에 안 됩니다. 에어컨, 드라이기, 청소기, 세탁기, 티비보다 훨씬 더 저전력으로 저렴하게 전기요금을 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습기 같은 경우에는 자주자주 세척을 해줘야 되거든요. 왜냐면 아래에 물탱크가 있기 때문에 위생이 아주 중요한데요. 간편하게 세척할 수 있도록 딱 분리가 되니까요. 아주 아주 편리하게 위생적으로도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저소음으로 설계됐기 때문에 잘 때도 뒤척이지 않게 아주 조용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기능이면 기능, 디자인이면 디자인, 어디 하나 빠지지 않는 퓨어코치 제습기인데요. 가격과 구성이 너무너무 좋아요. 정상가 구만 원대가 아닌 오직 광화문몰에서 오만 육천팔백 원에 오만 육천팔백 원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야, 이 제습기를 어떻게 오만 원대에 만나요? 무려 일 점 오 리터 대용량으로 원룸 하나를 뚝딱 해결할 수가 있는데, 야, 정말 좋은 가격과 구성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거니까요. 이번 기회에 이 꿉꿉하고 찝찝한 여름나기를 한 번에 잡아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퓨어코치 미니 제습기로 한번 함께 해보시죠. 상쾌한 아침으로 빨래도 싹 깔끔하게 건조돼서 냄새도 안 나고 이불도 뽀송뽀송하고 방안도 쾌적하고 퓨어코치 미니 제습기 하나면 행복지수가 올라갑니다. 많은 주문해주세요. 아참! 광화문몰이 새롭게 변했습니다. 콜센터가 무려 이십사 시간 운영됩니다. 언제든 전화하셔도 주문이 가능하니까요. 이십사 시간 콜센터 이용해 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